사랑해, 밥 살게.
더빙을 RM.
누가 제일 잘해요?
다들 잘하는데 만약 그 중에 성우로서 내가 이렇게 뽑는다면 진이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. 정말 진지하게 하고 제일 잘했어.
넌 아무들 보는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. 주토피아에선 뭐든 될 수 있다고. 플래시 플래시 반짝반짝 플래시. 오랜만이야 친구. 이치 플래시, 내 친구하고도 인사해. 아, 자기야 이름이 뭐였지?
오늘 방문.
좀 기다려. 저기 플래시, 농담 하나 해줄까? 안돼 안돼. 좋아. 낙타가 혹이 세 개면 뭘까요? 임신부. <laughs> 정말 번개 같았어. 사랑해, 밥 살게. 와 진짜.